윤석열 후보의 부인 김건희 씨를 둘러싼 비리 의혹이 하나둘씩 조각이 맞춰지고 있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과 관련해 김건희 씨의 10억 원 계좌를 관리하던 이정필 씨가 검거된 데 이어 권오수 전 도이치모터스 회장 또한 주가 조작 혐의로 구속영장이 발부된 것입니다. 김건희 씨는 그동안 권오수 전 회장과 이정필 씨 등과 수백억 원대의 주가 조작을 공모했다는 의혹을 받아왔습니다. 도이치모터스의 전환사채를 헐값에 넘겨받아 막대한 차익을 남겼다는 의혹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김건희 씨를 선량한 투자자 내지는 단순 전주로 보기 어렵습니다. 특수수사통 출신인 남편 윤석열 후보가 보더라도 아마 그럴 것입니다. 만약 김건희 씨의 주가 조작 적극 가담이 사실로 드러난다면 야당 대선 후보 부인이 선량한 개미들을 잡아먹는 악랄한 개미핥기였다는 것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영부인은 공직자의 배우자로서 유일하게 공식적인 지위가 부여되고 예산과 공무원이 배속돼서 실질적 역할을 하는 중요한 자리입니다. 대한민국의 얼굴을 대표하는 대통령과 그 부인의 문제는 철저한 국민적 검증의 대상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김건희 씨는 본인을 향해 제기되는 모든 의문들에 직접 소상히 해명하고 국민 옆에 나서야 할 것입니다.
역대 대선 후보들을 살펴보면 사법 리스크는 후보당 많아야 두세 건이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후보의 본부장 의혹은 무려 12건입니다. 또한 윤석열 후보 본인이 검찰권을 남용해 자신과 관련된 사안들에 개입해 은폐 또는 무마하려 했다는 의혹은 절대로 묵과할 수 없는 중대 사안이자 범죄입니다. 윤석열이 곧 법이었고 그의 가족은 치외 법권이라는 민낯이 조만간 드러날 것입니다.